네, 안녕하십니까. BJ 냉동말입니다. 자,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0.14.0 종합 점프맵 만드는 노노. 오늘은 점프맵 한번 해볼 거예요. 기초 점프맵? 예, 이 정도 쉽지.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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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탓, 탓. 아, 당연히 쉽죠, 이거는. 초보 점프맵. 호잇, 호잇, 호잇. 아이고야, 처음부터 다시. 자, 가자. 혹, 혹, 점프, 점프. 배고픔 난다. 따세. 좀 하네, 점프맵. 이제까지 한 번만 떨어졌어요. 몇 번 안 떨어지고 바로 깨도록 하죠. 아이고야. 히압. 호잇. 아, 아이고야. 두 번째. 두 번째 떨어졌고. 오, 훗. 아우, 세 번째. 아, 여기서 떨어지네. 좀 하네, 점프맵이. 오! 아이. 오호. 따세! 됩니다. 자, 중수 점프맵. 자, 중수죠, 이거는. 자, 이해하면 됩니다, 이거는. 고수 점프맵. 고수 점프맵 안 떨어지고 한 번에. 그죠? 이야. 캬, 대박이죠. 초고 점프맵. 이것도 그냥 한 번에 수학, 수학. 나는 이것을 말로만 듣던 천둥번개? 뜯어서 쓰셈. 아, 이걸 뜯어서 쓰라는 말이네. 아, 그냥 초고수 점프는 제가 그냥 다 깨드릴게요. 아, 한 번에 그냥 팍 깨자. 이압! 됐다. 탁. 극악 점프맵. 이건 한 번에. 딱 해. 오, 역시 극악은 다르네. 와, 젓가락. 와. 어우, 야, 역시 극악은 달라. 극악은 달라. 야, 극악은 아유, 떨어졌다. 와, 젓가락형이다. 아, 젓가락 제일 싫은데. 떨어졌네. 아, 왜 이렇게 여기서 떨어지냐. 야, 방송 분량 안 돼? 지금 3분, 3분. 3분에 극악 가면 말이 안 되지. 아이, 너무 어렵다.
님들. 근데 추천하고도 한 번씩 눌러주면은 추천! 구독! 댓글! 조회수! 아, 조회수를 또 안 눌러주셨네, 님들이야. 조회수 안 눌러주니까 지금 떨어졌잖아요. 자, 추천과 구독, 댓글, 조회수 많이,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스페셜 솔저도 방송했고, 그거 여러가지 방송도 했습니다. 아, 근데 여기는 좀 뛰어넘을게요. 여기 너무 힘듭니다. 뛰어넘고 dropper nice. 병맛 점프맵. 제가 또 삥 돌아가겠습니다. 제가 후간 건너 뛰었으니까. 아이고, 역시. 자, 한 바퀴 삥 돌아서 갈게요. 자, 한 바퀴. 터. 여기서 간 다음에 여기로 또, 하하. 뭐 있나? 아, 그냥 점프. 아이고야, 떨어졌다. 아, 여기로 가면 안 되구나. 오, 노논 제작자 노논 님이 잘 만들으셨네. 뭔가 귀찮아서 땅바닥에 설치한 거 빼고는 잘 만드신 듯. 귀찮이쯤. 야, 오, TNT. 아, 떨어졌네. 가자. 호이, 호이, 따이, 따사. 따하이. 아, 또 어려운 구간. 방패막. 자, 자, 이것만. 따세! 야! 대박이죠? 아, 떨어졌다, 떨어졌다. 아, 뉴스 다시. Good night. 오, 끝났다. 헐.
자, 이제 자, 이때까지 BJ 냉동말이었는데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추천과 구독, 질차 한 번씩 부탁드려요. 제발 추천과 구독 한 번씩 부탁드려요. 추천, 추천, 제발 제발 추천 추천. 그럼 이만 저는 뿅.